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직 우리 희망은 있다. 안녕하세요. 수성당 샛별입니다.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.
자, 미리보는 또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 신년운세 중에요.
네.
또 들어오는 삼재띠 있는데요. 예, 조심스럽네요.
네. <laughs> 네.
양띠분들 이제 신년운세를 미리 좀 알아봐야 되는데, 이 양띠분들 일단 들삼재라면 이미 좀 긴장들 하고 시청들 하실 건데요. 이 양띠분들의 이천이십오 년도 운세에는 어떤 변화 변동들이 또 있으실까요?
맞아요. 일단은 우리 양띠 여러분들 중에서 선생님 저 벌써 좀 이상해요. 약간 아, 원래 이런 거예요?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
네.
맞습니다.
오.
벌써 이런 거예요가 아니라 이 전부터 그러고 있기 시작했어요. 왜냐하면 양띠 여러분들은요, 삼재가 시작된다 하더라도 좀 빨리 들어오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
음. 네. 갑진년이 이미 들어와 있다?
맞아요.
음.
그래서 지금 이 갑진년 하반기에 정말로 어, 선생님 벌써 이상해요. 저 지금 마무리해야 될 일이 있는데 어떡하죠? 어떡하죠? 하시는 분들, 진짜 발등에 불 떨어졌어요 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많이 보실 것 같은데요.
음.
우리 양띠 여러분들 그렇듯이 뭐니 뭐니 해도 삼재는 안 좋은 거를 가지고 온다 라는 걸 명심을 해주셨으면 좋겠고, 이 삼재가 들어오기 전에 그 기운은 벌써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.
음. 음. 아이.
그렇다면 우리가 이걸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? 삼재를 꼭 풀고 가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. 선생님 저 그런 거 몰라요. 무서워요. 저도 무서워요. 삼재가 더 무서워요. 양띠 여러분들 푸는 게 무서운 게 아니에요. 삼재가 더 무서워요.
네.
무속인 선생님들이 삼재를 푼다 그러면 겁먹으시는 분들이 있어요.
아, 진짜요?
아, 선생님 저 뭐 이상한 거 막 뭐 그거 굿하는 거 아니죠?
어.
굿하려면 우리가 뭐니 뭐니가 많이 있어야 돼요.
아, 예.
삼재는 뭐니 뭐니 요만큼 있으면 돼요.
네, 아, 네.
그렇게 해서 내 땜을 하고 가느냐 아니면 직격탄으로 그냥 겸허히 받아들이겠습니다 하시는 분이냐에 따라서 우리 양띠 여러분들은 그쵸, 맞아요.
음. 아, 크게 한 방 먹겠습니다. 약간 이 느낌인 거네요. 네.
너무 잘 말씀해 주셨는데 크게 한 방 먹냐 아니면은 일단 저 일단 방어복 좀 한번 입고 하시느냐에 따라서 정말 결과가 판이하게 틀려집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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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삼재가요, 안 좋은 것도 같이 오기는 하나 좋은 것도 같이 갖고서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.
네.
우리 양띠 여러분들 중에서 문서가 있으신 분이 있습니다.
음, 네.
삼재는 삼재인데 어, 선생님 저 진짜 뭔가 기회가 하나 오려고 그래요. 아니면은 지금 이 시점에도 제가 삼재 안 좋은 운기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했잖아요.
네.
그렇듯이 문서운도 지금부터 똑똑똑똑 나 왔어 문 열으라니까 라고 하는 양띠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.
음. 네.
그러니 우리가 안 좋은 거는 빨리 없애버리고 삼재야 너 와도 좀 천천히 오자, 좀 나 덜 아프게 오자 라고 먼저 방어하고 그 다음에 문서운 우리 좋은 소식을 같이 맞이하는 게 어떠실까 정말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
음. 아, 좋습니다. 이 양띠분들 분명히 영상을 시청을 하셨다 그러면은 삼재풀이의 중요성을 분명히 느끼셨을 거고, 또 삼재풀이를 알고 계시지만은 고민하고 계신 분들도 아, 이번에는 좀 내가 신청을 꼭 좀 해봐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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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선생님, 양띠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우리 양띠 여러분들, 삼재는 뭐다? 무섭다. 무당인 저도 무섭다. 삼재 톡톡히 치렀습니다. 저도. 나이가 어리다고 삼재가 안 오는 게 아니고, 나이가 많은 아유, 우리 아버지는요 삼재이시지만 아, 괜찮을 거예요. 이미 드실 대로 노하셨는데 뭐 안 좋은 게 있겠습니까? 그냥 노하셔서 아프신 거지. 아니에요. 삼재로 아픈 거랑 진짜 그냥 노하셔서 아픈 거랑 강도 차이가 달라요. 내가 그냥 통원 치료하느냐 입원 치료하느냐 우리 다르잖아요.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직 우리 희망은 있다.
아,
왜냐? 갑진년이잖아요.
네.
을사년이 시작되셔서 상반기가 지나실 시점에 만약에 이 영상을 늦게 시청하셨다 하더라도 늦지 않았습니다. 우리 완전히 들어오기 시작하려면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요. 이 친구가 완전히 들어오기 전에 너 멈춰! 이 정도의 시간을 한번 벌어봅시다. 그러니 우리 양띠 여러분들 갑진년에 너무 느슨해 있습니다. 저 그냥 겸허히 받아들일게요 하시는 분들 정신 차리고 우리 방어복 입어야 돼요. 그러고 아, 저 진짜 방어복 입으려고 준비하셨어요 하시는 분들 좋습니다. 우리 좋은 소식 기다리고 있으시니까요. 우리 양띠 여러분들 장단점 생각해 주시면서 방어하실 건 방어하시고 좋은 거는 바짝 땡기셔서 앞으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수성당 샛별에서 우리 양띠 여러분들 늘 응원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